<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영상은 제 장소를 더 안전하게 인테리어를 꾸며주는 영상이에요. 드론으로 제가 있는 곳을 안전하게 만들어서 적의 이동을 방해하고 시간을 끌어주게 해줘요. 그런데 문제는 죽을 경우 저 설치한 바리게이트 그게 다 버리게 돼요. 그리고 저도 갇혀있는 입장이라서 폭발물에 엄청 취약해요. 자, 그럼 긴 말하지 말고 바로 영상을 보시죠. 오, 죽을 뻔했어. 그런데 저 때 어디서 쐈는지 전혀 몰랐어요. 여기에 아군이 한 명이 있으면 난 참 편해. 적들이 오는데 한 명 죽이면 다른 사람들은 무조건 올 수밖에 없죠. 내가 반사 뜨면 짜증나는데 남이 반사 뜨면 너무 좋아. 오, 적이 몰려왔어. <laughs> 적이 안 와. 분명히 소리도 들리고 미니맵에 아군이 중앙에 퍼져서 길이 저기밖에 없거든. 이제 오네. 내가 저 계단 쪽에 하도 있어서 적은 저기에 신경 쓰여서 뒤치기 쉽게 했죠.
저것도 유비의 문제점이야. 엎드린 건 잘했는데 왜 몸을 다 드러내서 엎드리는 건지. 스톰실드는 적의 공격을 막아주는 게 참 좋아. 짧지만 나는 안전하게 적을 잡을 수가 있어. 방패 너무 싫어. 자, 두 번째 드론 고르곤 시스템. 아까 스톰실드는 적의 공격을 막는 거라면 고르곤 시스템은 적의 시야를 가려주는 드론이에요. 설치한 쪽도 스톰실드가 설치한 곳에 설치했죠. 저기가 코너여서 적이 과감하게 들어와도 드론이 방해해주니까 저는 더 안전해요. 드론이 길을 막아서 적이 제 뒤쪽으로 오지 못했죠. 적의 시야를 가려서 적을 당황하게 만들어주기까지 해주고, 이게 좋아요. 바리게이트 완성. 그리고 고르곤 시스템으로 시야를 가리고 히드라로 적을 공격하고, 거기다 길을 막아서 적이 와도 히드라가 적을 계속 때리죠. 와, 나 이때 당황했어. 설마 원격 포탄을 가지고 있는 줄 몰랐어. 아, 이러면 내가 설치한 저 드론들 다 파괴되지. 발소리 들리죠? 이때 왜 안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덕분에 살았어요. <coughs> 제가 앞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온 건 킬러구에 제 주변에 있는 적이 아군이 죽여줘서 저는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난 적이 맞을 줄 예상 못했어. 여기선 보이나봐요.
저게 방팽이 다 가려주는 건 아니에요. 서 있으면 다리를 못 가리니까 그때 쏘면 돼요. 근데 무지하게 맞추기 어렵지. 아, 잡았어야 되는데. 그래야 내가 살았는데. 저걸 못 잡았어 내가. 아, 내 녹화 프로그램 약간 뭔가 문제 생겼나 봐. 아, 이걸 못 잡아. 아, 이놈의 녹화 버그. 가끔 히드라가 공격하는 소리가 멈추지 않고 계속 들려요. 그럼 녹화 끝날 때까지 계속 들릴 거예요. 제가 저기로 가는 건 아군이 없어서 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저 때는 내가 잘하면 킬을 많이 올릴 수 있는 기회예요. 아, 너무 시끄러워 저거. 노줌으로 맞출 거라 예상 못했는데 솔직히 그냥 포기하고 쏜 거거든요. 아, 히드라 공격 소리 너무 크네. 이 버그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 녹화하기 참 힘들어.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히드라 소리 때문에. 아니, 어떻게 맞춰도 방팽에 맞춰? 나 원 참. 아, 또 반샷이야.
자, 이걸로 게임은 끝났습니다. 작전용 드론을 대놓고 적을 방해하는 게 아니라 제가 대기하는 곳에 설치하게 되면 저는 더 안전해요. 근데 문제는 안전하게 되긴 하는데 적이 제가 있는 곳을 무시하게 되면 저는 저 드론들을 그냥 헛되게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처럼 잘 안 움직이지 않는 사람한테나 좋지 막 움직이는 사람한테는 저건 의미도 없어요. 자, 하여튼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